성인 일 인당 일억 원씩 지급. 이게 실제로 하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요, 중산층과 빈곤층의 빚을 탕감시키는 효과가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즉 결론인 중산층과 빈곤층의 빚을 탕감시키는 효과가 있다.
카이스트 박사가 분석한 거죠. 근데 나는 이런 계산이 삼십 년 전에 한 거예요. 옛날에 해놓은 거예요. 이 사람이 해보니까 일리가 있죠. 중산층 서민 빚이 싹 없어져 버려요. 저 사람은 부채만 내려갔다고 그러죠. 부채만 내려간 게 아니라 저 돈이 돌아다녀요. 일 년에 안 나가는 이자가 백조야. 빚만 갚은 줄로 알고 아까 그 사람은 이야기했죠. 카이스트는 그 백조라는 이자가 매년 시장에 돌아다니는 거야. 물품으로 사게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세금이 늘어나고 더 많이 들어오죠. 물건 더 많이 팔리죠. 전체 가게가 장사가 되죠. 이게 나라의 그 돈이 활성화되는 거야. 일 년에 백조가. 그런데 이자를 갚아주는데 무슨 이익이냐 이 말을 아까 그 사람이 안 하는 거야. 또 이 사람이 빠뜨려 먹은 건 서민들의 신용이 올라갑니다. 직장이 늘어납니다. 왜? 사천조가 기업들한테로 들어가거든. 그러니까 기업들이 장사가 잘 되니까 직원을 늘려. 그러니까 고용이 늘어나면서 경기가 활성화돼요. 어, 카이스트는 한계가 있죠. 신인을 따라올 수가 없지. 여기는 이제 그렇게만 했는데 실제는 출산 정책에도 효과를 줘버려요. 인구도 늘어나고 사람들도 여유가 생겨. 그리고 싸, 국민들끼리 싸우진 않아. 그러니까 일억 주는 효과가 어마어마하고 또 거기다 매월 백오십만 나오니까 싸울 일도 안 싸워 부부지간에. 이 신인의 눈에는 여러분하고 보는 눈이 달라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행복은 그냥 내 손 안에 있다.
그 허경영 후보의 공약 중에 당선되면 성인 일 인당 일억 원씩 지급하겠다, 뭐 이런 내용이 있죠. 십팔 세 이상 성인 국민에게 코로나 긴급지원금 일 인당 일억 원씩 지급한다고 합니다. 자, 그 목적은요, 현재 전 국민의 대부분이 지금 대출을 안고 있기 때문에 부채 상환에 도움을 주고자 한다고 합니다. 자, 이거 얼핏 들으면 허황된 표팔이용 공약처럼 보입니다. 자세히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성인 인구수가 약 사천이백만 명입니다. 총 금액은 사천이백조가 나옵니다.
자, 사천이백 조, 뭐 무시할 만한 금액은 아니죠. 자, 참고로 우리나라 일 년 국가 예산이요, 현재 한 육백 조 정도 됩니다. 그리고 국가 부채가 한 이천조 정도 됩니다. 자, 재원 마련은 어떻게 하나요? 자, 이거 뭐 주식 하시는 분들은 뭐 다들 아실 텐데요. 돈이라는 거요, 그냥 찍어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재원 마련 걱정은 안 해도 됩니다. 뭐 부작용 당연히 있긴 있죠. 돈 가치가 하락하고요, 물가가 상승하고요, 거기에 따라 자산 가격이 상승할 겁니다. 자, 진짜로 일억씩 주면 어떻게 되는지 상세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자와 보통 사람과 빈곤층에 대해서 재산 및 부채를 나타낸 그림입니다. 자, 우리나라 통계에 따르면요, 보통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재산이 한 삼억 정도 됩니다. 그리고요, 부채는 한
우리나라 보통 사람이 삼억, 삼억 가지고 있어요. 결혼하면 삼억 주면 괜찮죠? 굉장히 중요한 거야.
그리고요, 부채는 한 오천만 원 정도 됩니다. 억으로 표현하면 영 점 오억 정도가 되겠죠. 빈곤층은 재산이 뭐 한 이천만 원만 있는 걸로 가정했습니다. 그리고 부채는 한 일억 정도 있는 걸로 가정을 했습니다.
자, 우리나라 빈곤층이 빚이 보통 일억이에요.
했습니다.
일억 정도 빚이 있다니까. 어, 그리고 보통 사람은 오천, 예, 부자는 한 이억 정도 빚이 있어요. 평균입니다, 이게.
그리고 부자는요, 그냥 뭐 이십억을 갖고 있다고 우선 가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부채는 이억 정도를 가지고 있는 걸로 가정을 했습니다. 자, 이게 현재 상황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자, 이런 상황에서요, 각각에게 일억 원씩을 지급하면은 주로 빚을 갚는 데 쓸 확률이 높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뭐 요즘 대출 없는 사람이 없잖아요. 대출이 많은 사람이나 빈곤층의 경우에 현재 이자 비용에 시달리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자, 그래서요, 일억 지급 후 주로 빚을 갚는 데 사용했다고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 빈곤층 빚 다 없앴고요. 보통 사람의 경우는요, 빚을 갚고 돈이 약간 남아서 재산이 약간 늘었습니다. 그리고 부자 같은 경우는 부채가 조금 많았기 때문에 부채가 조금 줄어든 것에서 끝이 났습니다. 자, 일억 원씩 주면은 이렇게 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전 국민에게 일억 원씩 주면은 그 돈 가치가 하락이 되겠죠? 그럼 원래 갖고 있는 재산 중에서요, 돈 가치 하락으로 인해서 이십 퍼센트씩 줄어드는 걸 가정을 했습니다. 그럼 재산이 실질적으로는 아까 이십억 있던 게 한 십육억 정도의 가치가 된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보통 사람도 좀 줄어들고요, 빈곤층도 재산이 이렇게 줄어들게 됩니다. 자, 그런데요, 그 돈이 많이 풀리니까 자산 가치가 상승하겠죠? 주식이나 부동산의 가격이 올라갈 겁니다. 자산 가치가 한 십 퍼센트 정도 상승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돈가치 하락으로 인해서 이렇게 줄어들었던 재산이요, 다시 자산가치 상승으로 인해서 한 십 퍼센트씩 늘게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십 퍼센트씩 는 금액을 다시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 자산가치뿐만 아니라 다른 물가들도 조금씩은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이 물가 인상은 이 표에는 나타낼 수가 없죠. 그래서 별도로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 보통 사람과 빈곤층을 보면요, 뭐 재산은 거의 그대로인데요, 부채가 없어졌죠? 일 인당 일억 원씩 지급하면 어떤 효과가 나느냐? 중산층과 빈곤층의 빚을 탕감시키는 효과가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의 결론입니다. 성인 일 인당 일억 원씩 지급, 이게 실제로 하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요, 중산층 이하의 서민들의 빚을 탕감시키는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약간의 물가는 인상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정책에 대한 저의 평가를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자, 이거 얼핏 들으면 허황된 표팔이 공약처럼 보입니다. 하지만요, 꽤 나름 깊은 의미가 있는 공약으로 생각이 듭니다. 사실 저도 이걸 이해하는데 조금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자, 숫자가 맞냐 이런 질문을 하실 수 있어요. 자, 본 영상의 구체적인 수치가 약간 틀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맥락은 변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즉 결론인 중산층과 빈곤층의 빚을 탕감시키는 효과가 있다. 그 결론은 변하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카이스트 박사가 분석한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아주 그냥 냉정하게 분석을 하는 거예요. 이런 것을 이 사람이 오래 걸렸다는 거예요. 근데 나는 이런 계산이 삼십 년 전에 한 거예요. 옛날에 해놓은 거예요. 이 사람이 해보니까 일리가 있죠. 중산층 서민 빚이 싹 없어져 버려요. 사천조. 그 중에서 상류층은 안 주니까 삼천조면 덮어써요. 덮어쓰는데 일 차 이천조 양적 완화해서 중산층까지 줍니다. 그 다음에 모자란 부분은 또다시 이천조를 양적 완화하니까 사천조 양적 완화하죠. 그음에도 웬만한 건 다 정리해요. 알겠죠? 그러면 우리나라의 국가 부채 비율이 일본이 이백육십오 퍼센트, 우리가 사십오 퍼센트거든. 그럼 우리가 어떻게 되냐? 이백사십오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일본보다 좀 낫죠. 그래도. 예, 그러니까 오이시디 평균이 한 백칠십 퍼센트 뭐 이렇게 되니까 많은 부채가 아닙니다. 그 대신에 우리 국민들은 이제 빚에서 벗어난 거야.
그 다음에 사천조라는 돈이 풀렸기 때문에 경제가 활성화되어 버립니다. 저 사람은 부채만 내려갔다고 그러죠? 부채만 내려간 게 아니라 저 돈이 돌아다녀요. 그러니까 경제가 활성화돼요. 세수가 늘어나는 걸 계산하는 거야. 세금 수입이 늘어나요. 국민들이 사천조라는 돈이 없다가 생겼잖아요. 그러면 이게 도는 거야. 돈이 돌아요. 지금은 돈이 어디로 다 숨어버렸어. 근데 돈이 도니까 뭘, 야, 우리 가게 하나 내겠다 하면 돈들이 막 모여? <laughs> 알겠죠? 어, 그 다음에 또 이 사람이 빠트를 먹은 건 서민들의 신용이 올라갑니다. 국민들의 신용이 올라가요. 그러면서 이, 그 직장이 늘어납니다. 왜? 사천조가 기업들한테로 들어가거든. 막 흐르, 돈이 흐르잖아. 그러니까 기업들이 장사 잘 되니까 직원을 늘려. 그 막 늘리다 보면 어떻게 돼요? 고용이 늘어나죠. 이래서 직장이 또 늘어나요. 이런 것까지 어, 어, 이 카이스트라서 그렇지 옥스, 하버드 같으면 좀 더 자세히 나올 텐데, 어, 카이스트는 한계가 있죠. 신인을 따라올 수가 없지. 어, 알겠죠? 그러니까 고용이 늘어나면서 경기가 활성화돼요. 어, 그리고 국민들이 저 일억씩을 받은 이후에는 애국심이 좀 생겨요. 나라에 대해서. 그래서 부부싸움이 빚 때문에 많이 생기는데 싹 줄어들어요. 이혼율이 줄어들면서 출산이 증가해버려요. 이상하죠? 그러니까 이게 이익을 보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여기는 이제 그렇게만 했는데 실제는 출산 정책에도 효과를 줘버려요. 사천조가 풀리니까. 그래 안 그래요? 어, 곳간에서 인심 난다고. 에? 그냥 남자가 돈 걱정 서로 안 하고 살만하니까 애 하나 더 낳자 막 이렇게 되는 거야. 어? 맞아 맞아요. 이렇게 되면 인구도 늘어나는 효과가 나오는 거야. 사십오조씩 연간 쓸 필요가 있나? 그거 안 써도 인구가 늘어나. 그러니까 일억 주는 효과가 어마어마하고, 또 거기다 매월 백오십만 원 나오니까 싸울 일도 안 싸워 부부지간에. 뭐 생활비 나오는데 뭐하러 싸워? 그래 안 그래요? 어. 그 마누라 눈치를 안 주는 거야. 그냥 돈 벌어오면 벌어오는 거, 안 벌어오면 안 벌어오는 거 그냥 좋게 넘어가다 보니까 인구도 늘어나고 사람들도 여유가 생겨. 그리고 싸, 국민들끼리 싸우진 않아. 저 사람이 돌아다니는 건 저건 배당금 만들어주려고 돌아다니는 거 아니야. 남의 바쁘게 뛰어가는 사람 보면 어머 저 사람은 우리 배당금 만들어주려고 매출 올리려고 뛰어다니는 거구나. 맞아 맞아요.
어, 그러면 내가 차를 좀 양보해 주지. 그래, 안 그래? 그런데 지금은 배당금 안 주니까 저 자식 뭐하러 저렇게 바쁘게 뛰어다녀. 이렇게 차를 막아버려. 어, 아, 나중에 안 그래요. 어, 뭐 그냥 빨간 남바 단차가 오면 아이고 저거는 세금 많이 낸 사람이구나. 아, 우리 배당금 만들어주는 사람이잖아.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국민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이 화합이 되는 거예요. 엄청 효과 큽니다. 지금 내가 돈을 주는 거는 여러분들의 빚을 갚아줬죠. 일억을 주니까 한 가정에 뭐 한 사억 오억씩 들어오겠죠. 그럼 빚을 갚고 농업 빚을 다 갚았다 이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이자가 안 나가는 거야. 일 년에 안 나가는 이자가 백조야. 그러면 그 백조가 기업들의 이 시중에 돌아요. 백조가 넘, 남는 거야. 빚만 갚은 줄로 알고 아까 그 사람은 이야기했죠. 카이스트는 그 백조라는 이자가 매년 시장에 돌아다니는 거야. 물품으로 사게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세금이 늘어나고 더 많이 들어오죠. 물건 더 많이 팔리죠. 전체 가게가 장사가 되죠. 그러면 국가에서 장사하는 사람들한테 안 도와줘도 되잖아. 이게 나라의 그 돈이 활성화되는 거야. 일 년에 백조가. 그런데 이자를 갚아주는데 무슨 이익이냐 이 말을 아까 그 사람이 안 하는 거야. 맞아 맞아. 허경영이가 이천조 사천조를 가지고 빚을 갚으면 그 이천조 사천조에 대한 이자를 국민들이 안 내는 거야. 그게 월 백조야. 연간 백조. 그러면 연간 백조가 시중에 풀려봐. 우리나라 기업들 다 잘 살고 직장이 모자라요. 사람 못 구해 막 난리나. 좋아 안 좋아요? 이렇게 경제는 거시적 안목으로 보는 거와 미시적 안목으로 보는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두 가지를 전부 가지고 주물르는 자가 허경영. 알았죠? 그러니까 이런 걸 다른 사람들은 분석하는데도 오랜 기간이 걸렸다고 그러죠. 아까 그 사람이. 근데 그게 빠진 게 너무 많죠. 어, 시장경제 활성화. 연간 백조의 이자가 안 나가. 그러면서 소비가 백조가 늘어나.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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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좋아 안 좋아요? 이 말 아까 그 사람이 안 했죠? 그 사람이 빠뜨려 먹은 거예요. 카이스트도 한계가 있는 거지만. 맞죠? 이게 포인트야. 포인트. 이자를 안 낸다는 거. 그래서 일본이 안정돼 있다는 건 뭐냐? 금리가 없어. 무금리 시대잖아. 우리도 지금도 조금 있으면 금리를 올린대. 그러면 부채 이천조에다가 금리를 올리겠다고 지금 발표를 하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나? 여러분들의 이자가 눈덩이처럼 늘어나. 금리만 올립니까? 공시지가율도 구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려. 그래 세금도 왕창 끄다가겠다는 거야. 토지세도 주택세도. 이거요. 여러분들은 전기세도 또 옮기겠, 올리겠대. 원자력을 안 쓰니까. 가만히 내가 보니까 이 사람들은 망하는 쪽으로 국민을 끌고 가고 있네.
그러면 내가 이걸 보고 그냥 있을 수 있나? 이거는 내가 안 보이면 좋은데 이 신인의 눈에는 여러분하고 보는 눈이 달라요. 어, 엄밀히 무슨 생각을 안 해도 다 그런 걸 여러분하고 눈이 다르다. 보는 눈이. 그러니까 여러분의 행복은 그냥 내 손 안에 있다. 카이스트 하버드가 백억 명이 와도 불가능한 일을 내가 하고 있는 거야. 알겠죠? 일억 주면 그냥 받아요. 써먹어, 써먹어.